다음 세대 사역자들의 번아웃을 어떻게 해결하나요? 번아웃이 딱 왔어요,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어.
어, 아무것도 하기 싫고.
아, 뭐, 뭐든지 싫어.
예, 다 싫어.
어, 번아웃 왔을 때 나를 혼내켜 줄 수 있는 선배와 스승이 있어야 돼.
완전 진짜 번아웃. 네. 음.
어, 엄마 같은 스승님, 엄마 같은 목사님, 엄마 같은 선배.
어, 어.
하기 싫어요. 근데 어, 아, 나도, 나도 쉬고 싶을 때가 있고, 아, 나도 막 하기 싫을 때가 있어.
<laughs> 언제요, 목사님? <laughs> 아, 어, 예.
그리고 막 걱정될 때가 있어. 근데 그래도 할 또 할 건 해야 되잖아요.
아, 아.
그래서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함께 살아가야 돼.
그때 목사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 요즘 막 이렇게 꼰대라는 말이 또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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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떼난, 라떼는 말이야. 만약에 혼냈는데 삐져. 어떻게 해요, 그러면? 그럼.
아, 그건 제자가 아닌 거지. 아무나 그렇게 혼내면 안 되는 거죠.
아, 아무나 혼내면 안 되고, 어.
아, 그럼요. 아, 옆집 아들한테 너 왜 이렇게 늦게 돌아다녀, 임마? 그럼 그 아들은 아주머니 누구세요?
아, <laughs> 예.
아주머니 오늘 처음 봤어요. 옆집 아줌마. 안 되는 거지.
아, 아,
옆집 아들은 늦게 다니면 일찍 들어가야 돼. 그러면 안 된다라고 좋은 말로 해주는 거지만 우리 아들이 맨날 늦게 오면은 총알을 때려서라도 버릇을 고치는 것처럼.
음, 아,
그러니까 제자가 많을 수 없고요.
네,
친구가 많을 수 없어요. 제가 다음 세대를 좋아하니까 다음 세대 사랑하는 사역자들을 만나야죠. 그러니까 놀아도 친구들이랑 같은 꿈을 갖고 있는, 만나도 좋은 선배, 만나도 좋은 믿음의 스승을 만나라.
아, 음,
그러면 어느 날 번아웃 왔을 때 이상하게 힘이 날 수 있는 기회가 오죠.
음. 앞으로 코로나십구 이후에 교회 수련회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 음.
자꾸만 물어보세요. 이번 여름에 코로나십구 때문에 수련회 못하죠.
예. 어, 그러니까.
못하죠. 어떻게 해요? 못하죠.
예.
그랬는데 왜 못해요? 아니, 수련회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그건 당연히 하는 거죠.
아, 아.
우린 다음 세대의 영적 아비잖아요.
그렇죠.
영적 어미잖아요.
아,
애들이 영적으로 배고프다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밥 안 먹어요?
음,
밥은 먹어야지.
어,
다만 어떻게 먹이느냐.
아,
재료가 많이 없으면 그냥 볶아서 먹든지, 안 되면 라면 끓여주든지, 안 되면 누룽지를 주든지 뭐라도 먹여야죠.
음, 음,
안 되면 우리 카톡 수련회 합시다. 안 되면 밴드 수련회 하고, 안 되면 유튜브 수련회 하고.
아, 아, 그렇게라도,
우리 아이들에게 우린 널 절대 굶기지 않을 거야.
음,
어떤 식으로든 먹일 거야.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많이 위축돼 있다는 느낌을 받거든요.
음. 음.
저도 연락을 많이 받는데 이번에는 그냥 약간 쉬어가자 이런 지금 지역교회들이 너무 많이 지금 보이니까 예.
음. 에이, 에이. 예, 예. 지금은 쉬어갈 때가 아니라 지금은 오히려 두 배로 달릴 때지.
예. 아, 그렇죠. 이번에 뭐 답이 없지만은 뭘 하면은 뭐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교회 기관 사역에 앞으로 준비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교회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정말 교회가 지금 투자를 해야죠.
지금 투자를 해야 된다.
왜냐하면 다음 세대에게 투자하고 교육부에 투자한다고 그랬지만 투자가 하나도 안 됐다는 것들.
예. 음,
그러니까 본당에 있는 시설도 어른 예배는 맞춰줘.
아,
뭐 씨티에스, 씨비에스, 극동방송 모든 프로그램에 어른 설교는 다 있어.
아,
근데 애들 건 없는 거예요.
주일학교, 중고등부, 청년부는 예배가 많이 없고 또 시스템도 가보면 그 육이오 때 쓰던 것들.
그러니까. 어.
어. 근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일반 방송, 일반 교육은 다음 세대에게 더 많이 투자했어요.
음.
아이들에게 먼저 맞추고 그 다음에 어른 거거든요. 근데 한국 교회만 아직까지 어른들 거에 모든 초점이 맞춰져 있죠.
아.
아이가 영상 수업해야 되면 그 컴퓨터 바꿔줘야 되잖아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죠.
애가 영상으로 수업해야 되는데 그거 먼저 바꿔주는 것처럼 아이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안 바꿔주실 거예요?
음.
정말 그 카메라 그대로 쓰게 하실 겁니까?
음.
지금은요, 교회 학교 예산을 두 배로 증액해야 될 때입니다.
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마음과 예산과 힘을 실어주셔라. 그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지름길 아닐까요? 코로나십구 때문에 어렵다고 말하는 시기지만 다음 세대 선교의 황금기가 왔다.
음.
반드시 지금 우리는 투자해야 된다.
앞으로 선교단체, 그 다음에 찬양팀 있거든요. 어떻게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지.
기회입니다.
예. 집에요?
팔아서, 어, 당연히 기회죠.
<laughs>
지금은 누구나 다 하면은 위러브가 되는 거야. 누구나 다 제이어스가 되는 거, 누구나 다 마커스가 되는 거야.
아. 어. 아.
그동안 찬양단은 신기해. 앞에 백 명이 있으면 왠지 힘이 나.
음.
앞에 천 명이 있으면 아, 왠지 우쭐해.
어, 맞아요.
그러면서 찬양과 연주도 더 잘하려고 애를 써. 근데 코로나십구가 감사하게 모든 관객을 다 사라지게 해주니까 이젠 정말 카메라 앞에서 주님만 보시는 거예요.
음. 네, 목사님께서 지켜보고 있는 선교단체가 있다면, 교회도 있으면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대에는 선교단체나 교회나 먼저 앞서가는 팀을 좀 바라봐야 되고 또 배워야 되는 게 있거든요.
지켜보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가고 있는 팀들이 있는 거죠.
함께 가고 있는 팀.
그럼요.
어.
뭐 조이코리아, 캠프코리아, 또 주바라기, 오병이어는 이십 년째 비전파워 같이 가고 있는 팀들이고요.
음. 예. 아, 네네.
또 이제 부흥세대, 하기오스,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서 오늘 움직이고 있는 팀들을 같은 팀으로 가죠.
음. 아.
지금 같이 갑시다. 그래서 같이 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음 세대 사역의 현장을 교회와 단체에서 가신다면 저희는 언제든지 같이 갈 수 있다.
음. 네. 아. 다음 세대 사역자가 갖춰야 될 준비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다음 세대 사역자는 두 가지 아니겠습니까? 다음 세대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내 안에 복음을 향한 준비, 언제든지 워밍업이 돼 있어야 돼.
음.
그러니까 사역지 가서 잘하는 건 이미 늦은 거. 사역지 가기 전에 내 몸이 성령 충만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내 안에 예배의 자리가 빠져서는 안 된다.
음. 야.
두 번째, 그 성령 충만의 다음 세대가 한 장 있어야 돼. 엄마들이 제일 힘든 사역이 아시겠지만 매일 밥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아이한테.
그렇죠. 음.
근데 그걸 똑같이 맛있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매주마다 매일마다 만나는 아이들에게 뭘 먹일까?
수련회 준비에 꿀팁이 있다면.
아, 이번 코로나십구 때 이번 수련회 꿀팁을 좀 찾자면 장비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장비.
네.
<laughs>
저는 여러분 선교회와 여러분 교회팀의 장비를 조금은 사줘야 돼요.
네.
마음껏 뛰어놀 운동장에 운동화를 사줘라. 운동복을 사줘라. 중고등부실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그 중고등부실 안에 코로나십구 시대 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음, 그래도 이 장비는 꼭 있어야 되지 않나 라고 하는 뭐 장비가 있다고 하면
중요한 거는 일단 촬영 장비, 카메라, 일단 기본적인 거, 또 송출 장비, 그리고 편집 장비.
촬영 장비, 음, 송출 장비, 편집 장비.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아이 코로나십구 시대 목사님 영성 관리 방법이 어, 궁금합니다. 평소 어떻게 관리하시는지요? 네.
예배는 끊이지 않고 드리고 있어요.
네, 예배는.
수금토주 예배, 또 매일 드리는 예배, 사회적 거리를 두고라도 예배를 드리고 있고, 일주일에 설교 두 편. 불러주는 데가 없어서 못 갈 수는 있지만 불러주지 않아도 설교는 준비하고, 그러니까 내가 드리는 예배.
<laughs> 아,
사역지 가서 잘하려는 게 아니라 사역지 가기 전에 충만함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관리해야 된다.
저, 저희 여기서 인사를 드리는 것 같고요. 다음에 만나요, 제발로 이렇게.
다음에 만나요, 제발.
예, 제발 다음에 만날 수 있기를.
제발! 네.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제발.
제발!